오늘 우리가 읽은 이 출애굽기 12장 말씀은 유월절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12장 전체가 유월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의 의미와 그 내용에 대해서는 내일 주일날 좀 말씀 나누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라는 그 절기에 대한 생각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달력 외에 교회력이라는 게 있죠. 교회력으로 따지면은 새해 첫날이 1월 달이 아니라 11월 달입니다. 대림절 시작할 때, 성탄절 4주 전 대림절 시작할 때 그때가 교회력의 시작입니다. 그때 새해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림절이 있고 성탄절이 있고 그 다음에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세상에 나타나심을 기념한, 어떤 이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받은 날이라고도 하고 어떤 이는 동방박사가 찾아온 날이라고도 하는 주현절도 있고, 그 다음에 쭉 봄으로 오면은 고난주간 지나서 부활절이 있고 성령 강림절이 있고 그렇게 한 해 사이클이 돌아갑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달력은 태양 주기에 따라서 반복되는 달력이지만 교회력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가 그 사건들을 가지고 한 해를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clears throat> 그것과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에게도 달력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쓰는 시민력이 있고 종교적인 목적으로 쓰는 종교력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종교력이 바로 오늘 나온 이 오늘 우리가 읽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시민력으로 따지면은 그러니까 그 당시 히브리 사람들이 흔하게 쓰던 달력으로 따지면은 한 해 시작이 우리 달력의 9월, 10월 달쯤에 오는 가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기 북미 지역에서 한 학기가 9월 달부터 시작하는 것과랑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달에 나팔절이라든지 대속죄일이라든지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온 민족이 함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그런 절기들이 저 첫째 달에 몰려 있습니다. 왜 이 달이 첫째 달이 됐는가 하는 것은 유대 사람들 전통적으로 가르쳐 오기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달이 저 티슈리 달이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뭐 확인할 수는 없지만은 유대인들의 전통에 의하면 랍비들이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아마도 저 달력은 가나안 지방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부터 오래전부터 사용해왔던 것을 유대 사람들이 그냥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 시민력, 저 첫 달 티슈리 월인데 티슈리력이라고 제가 잘못 썼네요. 저 시민력은 그렇게 농업하기 위해서 또 이 사람들이 일상적인 생활을 돕기 위해서 사용하는 달력이고 그걸 계속해서 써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온 이 본문에서부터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시는 그날, 그달, 여기서부터 새로운 달력이 생깁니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다는 얘기죠. 말하자면은 시민력은 창조의 역사를 기념하는 달력이라면은 종교력은 구원의 역사를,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기 위한 달력입니다. 그래서 저 첫 달 3월, 4월쯤에 오는, 저거는 이제 달을 음력처럼 달을 중심으로 하는 달력이기 때문에 계속 좀 날짜가 바뀝니다. 3, 4월 달에 아빕월이라고 하는 첫째 달이 시작이 됩니다. 원래는 아빕월이라는 이름으로 불렀는데 바벨론 포로 시기를 거친 후에 아람어로 바뀌어서 니산월이라는 이름만 좀 이렇게 바뀌게 되었어요. 그래서 시민력의 가을에 오는 비를 이른 비라고 하고 종교력 시작되는 봄에 오는 비를 늦은 비라고 성경에는 그렇게 쓰고 있죠. 창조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 여기에 따라서 인간의 사이클이 반복되도록 히브리 사람들은 그렇게 달력을 사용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참 의미심장하게 대조가 되죠. 창조의 섭리와 구속의 섭리, 그 두 가지 원리, 두 가지 사이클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읽은 2절 말씀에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 첫 달이 되게 하고. 지금 이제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계속 진행하시다가 이제 마지막 10가지 재앙을 시행하시기 직전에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너희들이 살고 있는 이 달, 이 달이 이제 너희들에겐 첫 번째 달이 될 것이다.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첫 달은, 그 첫 달이 시작되는 이 유월절은 유대 민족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절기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광복절보다도 더 중요한 의미일 거예요. 이 달은 유대 민족의 생일입니다. 유대인이라고 하는 민족이 독립된 민족으로서 세상에 드러나는 첫 날인 것입니다. 그게 유월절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 유월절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상에 알려지시기 시작합니다. 구약성경 역사를 지금까지 쭉 돌이켜 보시면은 하나님께서는 늘 한 개인 개인에게 알려주셨어요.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하갈에게 한 개인 개인에게 찾아가셨고 그 특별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사람들 외에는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이들이 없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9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켜서 바로에게 하신 말씀에 애굽 왕 바로에게 너를 세운 것은 난데 그 이유는 내가 너를 통해서 내 능력을, 하나님의 능력을 너와 온 천하에 알리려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유월절 사건은 이스라엘이 독립된 민족으로서 서게 되는 첫 번째 날이자 동시에 여호와 하나님의 그 존귀하신 이름이 온 세상에 알려지는 중요한 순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저렇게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알리는데 굉장한 열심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조나단 에드워즈는 하나님 자신의 영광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열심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표현했죠. 하나님의 가장 첫 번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 스스로의 영광을 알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스스로 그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이신지를 온 피조세계에 알리시는 것. 그게 하나님의 첫 번째 목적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가장 중요한 가치이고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의 어마어마한 사건, 10가지 재앙들을 포함한 어마어마한 이적과 능력들을 보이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얼마나 힘 있는 분이신지, 이 온 피조세계를 말씀 한마디로 주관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온 세상에 알리기 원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그 당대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후손들까지도 계속해서 기억하고 기념하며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2장 14절 우리가 읽은 마지막 구절에 이렇게 써 있었죠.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그래서 유월절은 그냥 과거에 한 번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유대 민족들에게 있어서 계속해서 지금도 여전히 계속해서 매해 반복되는 절기가 됩니다.
과거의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절기가 된다는 것은 그냥 단순히 과거의 사건을 기억하는 것을 넘어서 그 사건을 계속해서 반복한다는 얘기예요. 그 사건의 체험을 계속 반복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11절에 이렇게 썼죠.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이게 유월절 처음 시작됐던 그날에 이 사람들이 그 날을 경험했던 모습이거든요. 이제 내일이면은 온 애굽의 모든 첫아들들이 다 죽을 것이고 온 이 세상에 어마어마한 재난이 닥칠 것이고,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민족이 한 200만 명에 달할 것이라고 추산되는 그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까지 살아오던 이 자기 삶의 터전들을 떠나서 내일 갑자기 떠나야 돼요. 무슨 짐을 막 가지고 이삿짐 쌀 정신도 없고 이제 막 떠날 준비를 하고 발에 신 신고 손에 지팡이를 짚고 누룩으로서 빵을 구울 시간도 없어서 누룩 안 들어간 빵 구워가면서 급하게 유월절 양 잡아서 쓴 나물과 함께 먹고 떠나야 돼요. 그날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그 절기가 매해 그날이 올 때마다 그 똑같은 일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경험하라는 거예요. 이런 반복적 경험이 예배를 연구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됩니다. 우리가 매 주일마다 반복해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반복적으로 체험하는 일이에요. 주일은 여러분이 주일의 의미를 다 이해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주일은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라고 말씀하셨던 바로 그날이에요. 첫 번째 날, the eighth day. 그리고 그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혼란스럽던 어둠을 뚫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다시 이 세상 가운데 오신 그날이에요. 우리는 그날을 일주일 단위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경험합니다. 그날은 마치 에덴 동산처럼 우리가 모든 먹고 살기 위한 노동을 쉬고 하나님의 통치에 집중하며 하나님과 관계 맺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공동체 전체가 함께 화평과 사랑을 누리며 그 하루를 반복적으로 경험합니다.
일주일 동안의 구원의 역사를 반복하는 것이 주일 예배의 큰 의미이고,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한 해 동안에 반복하는 것이 교회력인 거예요. 영어로는 그것을 liturgy, 예전 예배 형식이라고 하죠. 이 핵심은 리드미크한 반복에 있어요. 우리는 매일 아침, 거의 매일 아침 이곳에 모여서 새벽 기도회를 드립니다. 똑같은 일을 리드미크하게 반복해요. 똑같이 기도드리고, 기도를 시작하고 똑같이 찬송 올려드리고 말씀 읽고 설교하고 개인 기도합니다. 반복합니다. 매주일 우리는 똑같은 예배 형식을 반복해요. 예배를 초청을 하고 찬송을 부르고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죄를 사하셨음을 선포하고 공동체가 함께 신앙 고백하고 찬송하고 또 말씀 읽기 전에 기도드리고 말씀을 나누고 그 말씀을 가지고 성도들을 세상으로 파송합니다. 계속되는 반복입니다. 이런 반복이 어떤 이들에겐 굉장히 지루하고 또 무의미한 일로 여겨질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celebrate하는, 송축하는 방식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치지 않고 계속 똑같은 사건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체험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푸신 구원을 점점 더 깊이 배워갑니다. <clears throat> 어떤 예배학자가 재밌게 표현했는데, 천진난만한 어린아기들은 반복을 결코 지루해하지 않는다고 해요. 어린아기에게 한번 재밌는 장난치면은 계속해야 됩니다. 한번 까꾸 하면은 아, 한번 재밌다 그러고 그냥 지나가지 않아요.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계속 do it again, do it again 계속 해줘야 됩니다. 어린아기들에게 그런 반복은 지루한 생명력 없는 그런 반복이 아니에요. 계속 반복해도 늘 새롭고 늘 기뻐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피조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피조세계는 매일매일 똑같은 일들을 반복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liturgy가 있어요. 태양은 늘 정해진 그 시간에 동쪽에서 떠오릅니다. 하늘을 늘 한 바퀴 돌면서 온 세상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그 리듬에 따라서 모든 생명들이 잠들었다가 깨어나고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생명의 활동들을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늘 정해진 그 시간에 해는 서쪽으로 지고 또 달이 뜨고 밤이 찾아오고 모든 살아있던 것들은 휴식을 취하고 그 다음 날이면 또 똑같은 일이 반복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예배학자가 재밌게 표현하기를 마치 하나님께서 이 창조 세계를 너무나 기뻐하신 나머지 또 해봐, 또 해봐 라고 말씀하시는 거라고, 온 세상을 재촉하시는 거라고 얘기해요. 결코 지루한 반복이 아니라 너무도 멋지고 너무나 아름다운 시간들이었기 때문에 do it again, 한 번 더, 한 번 더, 마치 훌륭한 퍼포먼스를 한 성악가에게 앵콜 하듯이 한 번 더 앵콜, 한 번 더 앵콜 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절기를 반복하면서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일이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고 감격스러워서 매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날을 기념하고 또 그 아기 예수의 탄생을 재현하면서 반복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지셨던 그날의 그 슬픔을 우리는 매해 반복적으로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그날의 그 기쁨과 감동과 감격을 매해 반복적으로 경험하며 송축합니다. 매 주일 공예배를 통해서 늘 다시 한번 새롭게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위에 세워진 공동체인지를 매번 똑같이 신앙 고백하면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진리의 말씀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기쁘고 사랑스러우면 이 진리의 말씀을 매해 읽고 또 읽고 또 읽으면서 또 전하고 또 전하고 또 듣고 또 들으면서 매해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반복적으로 체험합니다. 과거의 사건들을 그냥 기억하기 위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지금 이 순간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들의 정체성을 잊지 않기 위한 몸부림이기도 하고, 동시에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처럼 또 해주세요, 또 해주세요, 그 구원의 은혜를 또 저희들에게 체험케 해주세요 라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는 일인 거예요. 그래서 예배 리터지의 본질은 반복에 있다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수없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무리 말해도 질리지 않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계속해서 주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불러드리고 주님을 기뻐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 앞에 마음을 낮추고 그 말씀을 받으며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그 구원을 반복적으로 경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건한 유대인들은 해마다 유월절 절기가 오면은 이렇게 허리에 띠를 띠고 신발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짚고 양고기와 누룩 없는 빵과 쓴 나물을 먹으면서 수천 년 전 그날로 되돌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크신지를 알려주셨지. 하나님께서 그날 우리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선포하셨지. 계속해서 그날의 체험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물론 신약시대로 넘어오면은 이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영광스럽게 그 의미가 완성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시는 유월절 절기에 대한 이 말씀을 보면서 그렇게 모든 절기 때마다 모든 예배 때마다 우리들의 마음이 늘 그렇게 새로워져야 되겠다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매일 아침 해가 뜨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직 이 피조세계에 대해서 지치거나 질리지 않으셨구나. 아직 이 피조세계를, 우리들의 삶을 기뻐하시는구나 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하면서 매일 아침 눈 뜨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 겁니다. 매주 토요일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중보 기도를 하기 위해서 모이는 이 모임도 우리들의 말하자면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의 곁으로 우리는 나아가며 주님의 마음을 함께 체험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받고 싶어서 애쓰며 그 주님 곁으로 나아갑니다. 늘 우리는 이러한 우리들의 리터지들을 반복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그만 하시기 전까지는, 이제 그만 되었다라고 하시기 전까지는 우리는 계속해서 이렇게 예배드릴 것이고, 계속해서 주님을 찬송할 것이고, 주님의 구원을 기억하는 절기들을 지킬 것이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시간들을 계속 가질 겁니다. 그러니 우리들에게 주어진 리터지들을 지루한 것이라고 무의미한 반복으로 생각하지 말아주시고, 다시 한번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것이었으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명하시는가, 우리들이 얼마나 기쁘게 그 부르심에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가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늘 큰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